NRG가 아예 그렇죠.
NAG.
NAG, 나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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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거 먹고 싶다.
NAG는 N 아세틸 글루코사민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NAG, N 아세틸 글루코사민은 이 새우, 게와 같은 갑각류의 껍질 성분인 키틴에서 추출한 거예요. 이 히알루론산의 생성을 증가시켜서 연골과 활액막 생성을 촉진할 뿐만 아니라 피부 건강에도 도움이 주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 캐나다, 일본 등에서 관절염 통증 치료와 피부 건강에 도움을 주는 기능성 소재로 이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글루코사민에 이제 연골 건강에 좋게 이제 효과가 있는데 NAG랑 글루코사민이랑 화학적으로 이제 성분이 비슷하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다만 차이가 있다면 같은 양을 섭취해도 글루코사민은 분변 배출이랑 체내 소실로 이용률이 약 8%밖에 안 되는데 그러나 NAG는 대사 과정을 거치지 않다 보니까 이용률이 약 23.8%로 생체 이용률이 글루코사민보다 3배나 높은 것으로 나왔습니다.
그럼 이 NAG를 섭취하고 무릎 통증이 좋아진 거를 어떻게 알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게 사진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적외선 체열 검사라고 하는 건데 맞습니다.
체온 보는 거죠, 저게? 네네.
저렇게 이제 다른 부위에 비해서 반대편이나 붉고 빨간 거는 약간 급성적인 거. 왜냐면 혈액이 많이 가요. 문제가 있으니까 혈액이 고치러 가는 거죠. 근데 파란색은 약간 답이 없는 거예요. 오랫동안 만성적으로 되다 보니까 네, 혈액순환 자체도 점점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답이 없다고요?
아, 그러니까 파란색이 나쁜 거군요.
실제로 관절염 환자를 대상으로 이제 NAG를 섭취한 후에 체열 검사를 이제 해봤는데, 자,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섭취하기 전에는 0주 때는 파란색이 되게 선명하게 보이는데 이게 8주가 되고 16주가 되다 보면 이 파란색 감이 점차 줄어들고 또 어떤 부분에서는 반대편 정상인 쪽이랑 색깔이 비슷한 정도로 감소한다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외에도 재미있는 실험이 또 있어요. 퇴행성 관절염 환자 31명을 대상으로 8주 동안 NAG가 함유된 저지방유를 섭취하게 했더니 통증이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좀 전에 NAG가 히알루론산이 많이 만들어지도록 도와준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면은 이 피부 건강에도 도움을 주는 건가요?
자외선으로 이제 색소가 이제 침착된 피부에 NAG를 첨가했더니 시간이 갈수록 밝아지는 것이 확인이 됐습니다.
이 건조하고 거친 피부를 가진 25세에서 53세의 여성들에게 8주 동안 NAG를 섭취하게 했더니 피부 모공, 주름, 색소 침착, 이 외에도 수분 함량 그리고 탱탱함 모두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야, 그러니까 이게 피부랑 무릎 관절이 똑같은 성분이라는 게 이렇게 증명이 되는 거군요.
네.
NAG는 천연 성분이니까 뭐 있는 대로 막 다 먹으면 되겠네요.
천연 성분이긴 하지만 하루에 1000mg 정도를 섭취하는 게 좋고요. 아무래도 키토산 성분이다 보니까 갑각류 알러지가 있으신 분들은 섭취하시기 전에 꼭 전문의와 상담 후에 섭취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